안녕하세요. 십일월 십일일부터 진행되는 광군제 이벤트의 할인코드를 공개하겠습니다. 할인코드는 영상에도 나와있지만 댓글과 더보기란에도 적어놨으니 복붙해서 사용하는 게 더 편하겠죠. 모든 제품의 할인코드는 꼭 대문자를 사용해야 적용 가능합니다. 참고로 제품 중에 레이니 칠오 키보드와 큐씨와이 멜로디버즈 프로 이어폰은 할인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레이니 칠오 키보드는 할인코드 외에 스토어 쿠폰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 프로모션 코드에 레이니 칠오를 입력해서 일 차적으로 할인을 받고 할인 코드를 또 사용하면 됩니다. 큐씨와이 멜로디버즈 프로는 여기 프로모션이라는 곳을 클릭하고 내리다 보면 스토어 쿠폰이라고 써 있습니다. 쿠폰 받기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됩니다. 카드사 할인 가능한 제품은 꼭 적용하셔서 극한의 이득을 챙겨가세요. 감사합니다. 총총.